당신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었소. 살아남은 드루이드들이 여기로 돌아오고 있지. 돌아오지 못한 자들도 많소. 나에게도 한때 에아다오인이라는 수습생이 있었소. 성정이 불같아서 도전을 거절하는 법이 없었지. 아스타로트가 왔을 때도 말이요. 가지 말라 지시했지만 당연히 말을 듣지 않았소. 그렇게 그 아이는 죽었지. 하지만 그 영혼은 자신의 최후를 부른 그 전투에 속박되어 몇 번이고 그를 상대하고 있소. 그 아이가 안식에 들게 해주시오. 나도 시도했었소. 정말이요. 하지만 난 차마 이런 식으로 그 아이와 싸울 순 없었소. 미안하오. 당신에게 이미 많은 도움을 받았으니 또다시 부탁할 일이 없길 바랐건만.
전부 불타게 둘 순 없어. 내 고향을 잃을 순 없어.
그게 정말이요? 오, 세상에, 정말 고맙소. 난 에아다오인은 견습이 끝나기 직전이었소. 그때를 위해 내가 지팡이도 준비해 두었고 말이오. 그걸 함께 묻어주려 했지만 옳지 않다고 생각했지. 받으시오. 에아다오인도 그 지팡이가 땅속이 아니라 유용한 일에 쓰이길 바랄 거요.